아닌가? 땅 차인가? 거의 비슷한 위치다. 얘는 이제는 얘가 더 위에 있는데? <laughs> 바닥은 여기가 맞는 것 같거든요. <laughs> 뭐지? <laughs> 시각 차인가? 오른쪽에 서 있으면 더 커 보여. 네, 해등절 시작했습니다. 그냥 기울기가 있나봐요, 바닥에. 착시 효과인 것 같아. 그게 다른 줄. 아무튼 스토리나 하러 갑시다. 생각해보니까 소가 아무것도 안 끼고 있어가지고. <laughs> 해등절 재미있냐고요? 이제 막 시작해서 스토리 보고 있습니다. 스토리는 재미있는 것 같아.
몸 풀 준비는 됐어?
소 두 마리 맞지 않을까요? 낙사버그 조심하라고 갑자기.
으이, 사악한 기운 때문에 솜털이 곤두서는 것 같아.
뭐야? 버그 걸려서 죽었다고?
난 나자의 춤으로 이곳의 업장을 끊을 거야.
나자의 춤.
너흰 마음 편안히 먹고 마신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
허허. 멋있는 말만 하네.
비명을 지르거라.
뭐야? 이곳에 쌓인 마신업장의 영향으로 소는 계속해서 나자의 춤 상태 유지하며 지속적으로 HP 있습니다. 마신업장의 영향으로 소가 적에게 피해를 주면 HP 회복할 수 있다고? <laughs> 일단 그쵸? 소 스펙을 와, 88레벨? <laughs> 공격력은 1969. 스탯. 와, 치확 겁나 높다. 치확 94.7%에 치피가 91.9%네요. 킹브러라고? 아, 그래요? 자기 걸로 들어가면 자기 걸로 들어가지는구나. 중국 애들 좋아라고 해줬다고. 방원피는 없고 치확치피 몰빵 세팅입니다. 무기는 당연히 화박이연 88레벨. 8이란 숫자를 좋아하나 중국이? 그래서 88인 것 같아요. 다 18레벨. <laughs> 근데 한국에서 18은 좀 <laughs> 한국에서 18은 좀 그런데 3뚫이네요. 3뚫. 원충 증가 2 한 번 더 쓰기. 아, 근데 내려 찍고 그거 초기화는 없다.
소용없어.
뭐야? 잘 넘어와지네. 와, 공 <laughs> 이게 체험판 소인가?
지루해. 무능하군.
무능하군.
여기다.
그렇게 세진 않네.
무능하군.
<laughs>
무능하군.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상시 적용이니까 편하다.
소용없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소를 체험판 <laughs> 겁나 겁나 사기입니다. 야, 무한궁이라서 겁나 사기네. <laughs> 진짜 이거 소 어떻게든 팔아먹으려고 이 사람들 <laughs> 작정하고 냈구만.
여기다.
<laughs> 아예 그냥 소랑 다르게 내버렸네.
무능하군. 무능하군.
그러니까요. <laughs> 아예 작정하고 소 개사기로 만들어줬구만.
여기다.
다들 사라고. 이래도 안 사?
나자의 춤.
이래서 안 산다고?
그게 바로 호공야차로서 부여받은 힘이지?
<laughs> 이런 느낌.
아, 그러고 보니 소는 마물 앞에서만 가면을 쓰는데 그 철성 확진 천군은 항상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가면을 쓰더라.
칠성 확진. 그쵸. 필드에서는 이렇게 안 되죠. 궁이 안 끝나잖아 애초에.
철성확진천군. 처음 듣는 선인인데?
에이, 그냥 무례한 사기꾼이야.
<laughs>
일단 전투에 집중하고 이 얘기는 나중에 하자.
처음 듣는 이름이 뭐지? 아, 저기 위에 올라가는 거구나. 흉. <laughs> 아니 이런 거나. <laughs> 야! 아이씨, 안 되네. <laughs> 이런 건 만들지 말라고. 이런 데서 좋은 점을 어필할 필요는 없다고. 쏘난다.
여기다.
근데 때리면 피가 차요. <laughs> 때리면 피가 차. 원래 때리면 피가 안 차는데 이 세계관에서는 때리면 피가 차. 아, 평타 개멋있다. 근데 확실히 낙공이 데미지가 세긴 해.
지루해.
지루해. 아니요, 부족하진 않은데 왔다 갔다를 못해요. <laughs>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못해.
무능하군.
궁이 궁이 끝나기 전에 캐릭터 바꾸면은 그 소 궁이 풀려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끝나고 힐을 하거나 끝나기 시작도 하기 전에 힐을 써야 하는데 그러면은 그 체력을 잘 못 채워요.
무능하군.
지금도 풀도라면 셉니다. <laughs> 풀도라면 개쎄.
여기다.
풀도라면 이소보다 세요. <laughs> 이소 부럽지 않아.
날 방해하지 마.
풀도라면 1등이. 풀도를 안 했을 때 이것보다 구데기인 거지.
여기다. 여기다.
풀도라면 상관없습니다. <laughs> 이소 부럽지도 않아. 풀도라면 안 센 거 뭐가 있냐고? 근데 풀도라면 제일 세요.
여기다.
<laughs> 풀도라면 제일 세다니까?
무능하군.
풀도라면 안 센 거 종려 있잖아.
소용없어.
풀도라면 안 센 게 <laughs> 종려 <laughs> 명함이랑 풀돌이랑 차이가 없는데? 다른 게임 캐릭터임.
무능하군.
세계관이 달라짐.
여기다.
여기다.
가무요?
소용없어.
가무는 그냥 썸 써먹지. <laughs> 가무가 뭐야?
여기다.
풀돌 다이로크도 비교가 안 되는데. 가무는 돌파 특성이 의미가 없어요, 별로.
여기다.
가무는 가성비가 좋은 거지. 그러니까 뭐지? 가무가 사기라고 하는 이유는 가무는 돌파를 아예 안 해도 <laughs> 아니 가무 퇴물된 게 아니라 <laughs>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사람이.
여기다.
가무는 영돌 효율이 좋은 거예요.
요마에 물든 생물이 이렇게나 많다니 이상해.
영돌이 다른 캐릭터 6돌이랑 비슷한 거고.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까 말했던 철성확증 창고는 무슨 말이야?
그 대신 돌파를 해도 메리트가 크지 않은 거고.
내가 말해줄게.
소나 다이루크 같은 애들은 돌파를 하면 할수록 세지는 거죠. 타탈처럼. 타탈이랑 그런 애들은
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란 허풍에 속아 넘어가다니.
그러는 넌 선인인데 소원을 들어주는 능력 같은 거 없어?
예로부터 리월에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건 없었어.
<laughs> 3만원 투자하면 됨. 요 노력 없이 이뤄낼 순 없.
수천 년 전 리월의 백성들이 원했던 건 거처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었지.
힘.
하지만 요즘 사람들에겐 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 더 매력적인가 보군.
무기랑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야죠.
뭐 시대가 어떻게 변했든 상관없어. 난 제군이의 본래 뜻만 받들 뿐이니까.
소 종결 제가 보여달라고 1,000만원 도네해주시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얼마든지 가능하지.
페이몬이 또 말 실수를 했나봐.
<laughs> 페이몬 진짜 말실수 대장이네.
맞다. 그 가짜 선인은 백무금기 비록을 가지고 있었어. 그걸로 구마도 했고.
그럴 리가.
어리석게.
어리석긴. 구마는 마귀를 쫓는 거지 죽이는 게 아니야. 어쩐지 요괴가 모여든다 했어.
하하.
이러다간 내가 감당할 수 없겠어.
소 6돌 얼마나 세냐고요?
그자에게 있는 백무금기 비록을 회수해야 해.
대충 쉽게 설명하면은 데미지 그 한 사이클, 대충 한 사이클 뚝딱뚝딱 했었을 때 나오는 데미지 퍼센트가 5000% 정도 됩니다. 가무가 강공격 하면은 600%인가 700%인가 그렇거든요. 600%인가 700%인데 5000% 정도 뜹니다. 한 사이클 데미지. 역시 소한테 참교육받네. <laughs> 회수하기만 하면 돼.
<laughs> 역시 내 짱친이야. 페이몬도 그렇게 생각했어. 우리 속인 놈은 혼쭐 좀 내줘야지.
혼출 좀 내야 돼.
헤헤.
야, 가무 강공격 10번 쓸 데미지를 한 딜 사이클에 넣습니다.
마침 우리 쪽엔 진짜 선인이 있잖아. 소가 손 좀 봐주면 그 자식 더는 선인 행세 못하겠지?
한 딜 사이클 넣는데 한 10초? 15초?
안 돼. 난 요괴만 물리칠 뿐 사람은 해치지 않아.
사람은 해치지 않는다. 다이루크 6돌 써본 적 있어요?
해치라는 뜻이 아니잖아.
<laughs> 다이루크 6돌 써본 적도 없으면서. <laughs> 비빌 캐릭이 없어. 아무튼 뭐 다이루크 6돌보단 세지. 가무 6돌은 별로 딜 차이 안 나요. 가무 6돌 해봐야 강공격 3방 연속으로 쏘는 건데 해봐야 한 2000퍼? 궁이랑 다 하면은 한 3000퍼 정도 나오겠죠.
근데 소는 5000퍼 6000퍼 이렇게 나오니까 딜 비교가 안 되지.
그자의 악행을 멈추는 게 분명 리월에게도 유익한 걸 테지. 몽유재경법이라는 술법이 있어. 원래 자는 동안 영과 육을 분리해 수행하는 데 쓰이지만
순간 폭딜은 은팡 누나가 짱이긴 하다고. 소는 그 뭐지? 원소 스킬을 6번 9번 써. <laughs> 무기 못 맞추면 약하냐고. 무기 못 맞추면은 강한 캐릭터가 있어. 가무도 무기 못 맞추면 약한데 뭐. <laughs>
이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영혼도 불러올 수 있지.
말 그대로 그냥 뭐지? 헤비 과금러들을 위한 캐릭터예요.
우와, 진짜 선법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은광은 2 궁 2 강공하면 끝이지만 소는 낙공 2 3번, 낙공 2 4번, 낙공 2 4번, 낙공 2 4번 쓸 수 있다니까. <laughs> 그게 다르다니까 데미지가. 2를 한 20번씩 써요 거의. <laughs> 궁 끝나기 전에 2를 20번 넘게 써. 그냥 그 순간딜만 보는 거예요. 순간딜만. 그 안에 그냥 다 죽이는 거지. 1초 2 4번씩 쓴다니까. <laughs> 씨. 2 4번 박으면은 데미지가 한 방당 한 5만 6만씩 뜨던데. 2 4번 박으면 20만씩 박히는 거지 그냥. <laughs> 와 진짜 선법이잖아. 현몽 같은 거야.
이 술법은 의식을 준비해야 해.
영돌로는 별로냐고?
가서 향로랑 등불 7개, 그리고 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들 좀 구해다 줘.
네. <laughs> 근데 다이루크, 영돌도 다이루크랑 비벼요. 영돌 다이루크랑 비벼. 종결이 한 방에 16만이라고? 저건 너무 그거 아니야? <laughs> 아, 용돌만 해도 다이루크급이야. 그 다른 오성들은 비비지도 못해. 그 대신 문제는 뭐다? 이미 다이루크 클레를 키운 사람들, 뭐 다이루크 클레 벤티 이런 거 키운 사람들이 키우기에는 티오가 떨어지긴 해요. 왜냐? 얜 바람이라서 원소 반응도 못 보고, 그리고 뭐지? 옆에서 서포터 해주는 애들이 없으면은 혼자서 살아남기도 힘들어. 아예 파티를 다시 꾸려야 돼. 처음부터. 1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그냥 지금 게임 나온 지 3달 넘어가는데, 3달이 뭐야? 4달도 넘어가는데 <laughs> 4달이 넘어가는데 지금까지 키운 거 다 포기하고 다시 처음부터 키워야 돼요. 소 키울 거면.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가무 뽑아서 가무 써라. <laughs> 그치. 그리고 손을 많이 탄다. 물론 풀도라면 손 안 타요. 풀도라면은 그냥 쓱싹쓱싹 하면 다 죽어. <laughs> 풀돌은 손을 타지 않아.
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이라 서리꽃이면 되겠지?
그러니까 저는 아니 그러니까 추천을 그렇게 했었다고 그동안. <laughs> 그동안 제가 소 뽑지 말고 가무랑 호두 뽑으라는 이유가 그런 거 때문이었다 이거죠. 지금 뽑으라는 게 아니라.
하지만 향로랑 등불 7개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거잖아.
<laughs> 그리고 스토리에 집중해요. <laughs> 지금 스토리 보고 있잖아. 스토리를 집중해.
천형산 남쪽 상로 주변에 야차 석상 본 적 있지? 예전 리월 백성들은 그 근처에 사당을 지어 야차에게 공양했어.
야차 공연.
거기 가면 제사용품들도 찾을 수 있을 거야.
<laughs> 아, 자꾸 다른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다 찾고 밤이 되면 야차 석상으로 다시 날 찾아와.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
야차 석상으로 찾아오라고 하네요. 암튼 오, 뭐 만모라, 터키석 조각, 경험치랑 광물, 그리고 몸의 경험치 모라. 되게 보상을 많이 주네요. 보상을 3번 주네. 퀘스트 클리어 보상이랑 던전 클리어 보상이랑 저거 박스까지 주네. 경험치만 3번 받았네.